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부터 26절은 우리가 잘 아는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를 제시하고 있고, 이것들은 고린도후서 6장 6절이나 10절, 그리고 에베소서 4장 2절에서 3절, 골로새서 3장 12절에서 15절, 그리고 베드로후서 1장 5절에서 7절 등에도 기록되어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22절에 <clears throat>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23절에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22절에 기록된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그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첫째는 바울은 여기서 그 열매라는 단어를 왜 사용했을까? 그리고 바울은 열매를 복수형 대신에, 이게 언급은 전부 다 복수, 여러 가지가 기록되어 있는데 단수형인 카르포스를 사용했는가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제기할 수 있고, 그리고 열매라고 하는 보편적인 에르가라고 하는 말 대신에 카르포스를 사용한 이유는 또 무엇일까? 이런 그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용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22절에서 성령의 열매할 때 그 열매를 에르가라고 하는 헬라어를 사용하지 않고 카르포스라고 하는 것을 사용한 것은 이 에르가라고 하는 단어가 율법의 행위를 나타낼 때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것을 피하기 위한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특별히 열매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은 사랑, 희락, 화평 등은 자연스럽게 성령과 그리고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의 원활한 관계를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카르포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지 어떤 율법의 행위로서의 열매인 에르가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열매라고 하는 단어의 그 카르포스의 복수형을 사용하지 않고 단수형을 사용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설명을 할 수 있는 것은, 첫째는 열매를 은유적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단수형을 썼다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지만, 다른 설명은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고 나머지 그 뒤에 이어지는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8가지는 사랑의 구체적인 내용을 가리킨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22절의 성령의 열매가 사랑이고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는 그 사랑의 열매가 맺은 사람에게서 뒤따르는 열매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열매의 사랑 다음에 희락, 화평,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제시하는데, 사랑과 그 사랑으로 인해서 뒤따르는 상황에 대해서 언급하는 거죠. 사랑하면 기쁘고 화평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세 단어, 즉 사랑, 희락, 화평은 바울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개념이고, 사랑이라고 하는 말은 단순한 개념적 사랑이 아니라 사랑의 행위를 의미하는 것이고, 희락과 화평은 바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믿음의 특징이 기쁨 또 평화, 화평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랑의 희락과 화평이 뒤따르고 그것은 성령의 임재의 결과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에 뒤따르는 또 하나의 성향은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이 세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오래 참음이나 자비나 양선은 바울 서신 밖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그런 단어들이고, 복음서에서도 나타나지 않는 것인데, 오래 참음은 다른 사람에 대한 고집, 확고함, 자제를 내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는다는 건 고집을 부리지 않는 것. 그리고 그 확고하다는 말은 다른 사람에 대한 관계를 지속하는 것. 그런 의미고, 자비와 양선은 사랑의 행동의 성향을 결정하는 그런 인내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 참음, 자비, 양선은 서로 연결되어져 있고, 그리고 사랑에 동행하는 특징은 충성, 온유, 절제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바울은 이 세 가지의 내적인 특징으로 여기지 않고 성령의 임재의 특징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충성은 믿음으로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피스토스. 그리고 바울은 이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 주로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라고 하는 면에서 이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 신자들의 믿음으로써 신자들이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신자들이 믿어지고 의지되어지는 것, 그것으로서 우리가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믿어지는 것, 의지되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어지는 23절에서 온유와 절제인데, 온유는 그냥 상냥함, 온화함, 겸손함의 뜻이고, 그런데 바울에게 있어서 온유는 자기의 중요성을 너무 강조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절제는 자제라고 하는 셀프 컨트롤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금지할 율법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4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 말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 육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것은 정욕과 탐심이 죽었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정욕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열정, 그리고 탐심은 원함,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고, 못 박았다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의 죽음, 특히 육의 죽음을 의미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25절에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라. 즉 바울은 성령의 힘에 의해서 살면 성령을 따라 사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성령의 임재하심과 역사하심에 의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육을 십자가에 죽여 정욕과 탐심을 죽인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우리에게 임재하셔서 역사하신다면 그는 정욕과 탐심이 죽은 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6절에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함으로써 믿음의 성도들 사이에서 헛된 영광을 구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노엽게 하거나 서로 다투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6절에 있는 말씀은 성령이 그에게 임재하심을 나타내는 것은 그가 사랑하는 것이고, 그가 성령의 임재함으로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에게 있어서 이제 그 나머지 8가지의 열매가 나타나야 되는데, 바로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자들이 그들이 성령의 임재하심과 역사하심 가운데 사랑하는 자들이고, 그들이 정말 성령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은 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22절로 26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성령의 열매를 기억하시면서 내가 정말 성령을 체험했다, 내 안에 주의 성령이 거하신다라고 말한다면 우리에게는 무엇보다도 사랑의 열매가 맺는 자들이 되어야 되고, 내게서 사랑의 열매가 맺어졌다면 나에게는 기쁨, 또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등이 뒤따라 나타나는 자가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갈라디아 5장 22절로 26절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성령이 내게 임재하시고 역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인가, 즉 성령에 의해서 살아감으로 성령의 역사 속에서 내가 살고 있는 자인가를 내가 정말 사랑하고 사랑하는 자로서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성찰하고, 그렇지 못하다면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